전날 술을 먹었다 그러면 바로 go 하세요, 여러분. 바로 go예요, 진짜. 갱고. 속 다 풀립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 초보들한테 딱 맞는 영상 레시피 써니사이드업입니다. 자, 피디님, 이 몸에게 시킬 요리가 무엇인가요? 이 요리왕에게 시킬 요리가 뭔데요? 달걀국. 국만 먹어요? 아, 이제 반찬도 만들어보고 이제 국거리도 이렇게 만들어갖고 하나씩. 뭐 달걀국 뭐 그거 한번 만들어 보죠. 제가 참치 김치찌개도 그렇게 훌륭하게 만들어냈는데 여러분들, 저는 한껏 지금 자신감이 올랐습니다. 이제 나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요리 성공했어요.
<laughs> 아, 근데 뭐 잘 하잖아요. 네? 제가 한 음식들 맛없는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여러분들은 요리 초보일지 모르지만 저는 이제 초보 딱지는 뗀 것 같아요. 달걀국이야 뭐 쉽지 않겠어요? 달걀국이야 뭐. 자, 달걀국 한번 만들러 가봅시다. 따라오세요. 자, 오늘도 레시피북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그대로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달걀 2개, 양파 4분의 1개, 대파 15cm, 멸치국물 3과 2분의 1컵, 그리고 후추 약간, 소금 약간 이렇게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재료 소개시켜 드린 거 중에 멸치 육수 있었죠? 멸치국물 3과 2분의 1컵 이거 있잖아요. 근데 이 멸치국물이 자취생 여러분들한테 그 멸치 이런 것들 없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완전 이템을 하나 구해왔습니다. 따단. 피디님, 삼각대 발로 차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제가 요리왕이라고 한 게 혹시 불만이신가요?
여부가 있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쨌든 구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런 이템을 한번 찾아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다시팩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를 우리기만 하면 돼요. 그냥 국물 내기가 정말 편해서 요거 우려가지고 국물 드셔보면 국물이 끝내준다고 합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너무 제 동년배들 또 스타일로 제가 <laughs> 해버린 거 아닌가 싶은데. 좋아요. 이제 이걸로 육수를 한번 먼저 내볼게요. 종이컵 기준 3과 2분의 1컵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한 컵, 두 컵, 자, 세 컵, 세 컵에 반 조금 안 되네요. 2분의 1컵을 넣었습니다. 켜져라. 좋아.
Few moments later.
네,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이제 요거 다시팩을 넣어서 5분 동안 우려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끓이는 5분 동안 여러분들이 그냥 멍하게 이걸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바로 다음 거 준비하셔야겠죠?
자, 첫 번째 양파는 0.5cm 두께로 채 썰고 대파는 송송 썬다. 송송 또 나왔죠. 여러분 근데 송송이 어느 정도인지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걸 반영해가지고 한번 해드릴게요. 양파 먼저 0.5cm 두께로 썰어보겠습니다. 자, 양파야 이리 와. 양파야. 양파 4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반으로 먼저 자르고 자르고. 자, 0.5cm로 채 썰을 해요. 채 썰라는 게 뭐죠? 그 차차차차차차 하는 거 말하는 거죠? 좋아요. 0.5cm 한번. 진짜 이런 것까지 시킬 거예요, 피디님. 아, 정말. 자, 요거 야, 대박이다. 0.5cm 이거 내가 자를 수 있을까? 요만큼이에요. 0.5cm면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자, 아래 건 너무 크니까 제가 위에 거 기준으로 한번 재볼게요. 0.5. 보다 크잖아. 아, 다시 한번 도전할게요. 0.5. 근데 양파가 크기가 아래쪽이랑 위쪽이랑 달라서 더 작게 해야 될 것 같아. 좋아. 대충 요 정도로 이제 갈게요. 0.5cm. 이거 0.5cm 되나 한번 재줘요. 빨리. 일로 와봐요. 이거 왠지 0.5cm일 것 같다니까? 여기, 여기, 여기. 0.5cm. 0.5.
오, 맞아, 맞아, 맞아.
아, 기가 막혀. 진짜. 어림잡이의 천재 신민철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0.5cm. 아, 이렇게. 아, 요리왕도 모르는 게 있네. 이야. 양파는 거꾸로 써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요. 아, 0.5 포기. 몰라. 아, 눈 매워. 아, 눈 매워. <laughs> 대파 송송 썰으래요. 대파 15cm라 그랬죠, 아까. 자, 파 15cm 어느 정도냐? 요 끝에서부터 한번 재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일일이 자재면서 할 거냐고. 아니죠. 그러면 15cm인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따단. 여러분들 응심 모카골드 하고요. 동원, 김 요것들이 몇 cm냐면요. 봅시다. 얘가 16, 그리고 얘도 16. 그리고 우리가 요번에 새로 나온 신형 아이폰 있죠? 우리 PD님 돈도 많아. 벌써 핸드폰을 신형으로 바꿨어. 15.5cm예요. 이게. 아, 요 정도로 잘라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15cm. 요렇게 대놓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한번 잘라주세요.
요렇게. 자, 이제 송송 잘라야겠죠? 송송. 왜? 네, 이제 송송 잘라 놓을게요. 송송, 송송.
그건 쪽파잖아. 이건 대파고. 그러니까 다를 수밖에 없죠. 자, 오늘은 어쨌든 대파를 송송 제가 잘라봤는데요. 저는 아직도 송송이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송송의 기준을 저희한테 한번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앞으로 그렇게 송송 썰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리왕님께서. 또 뭐가 있을까요? 볼에 달걀을 풀어야겠죠? 자, 요거 콩 짝. 저는 요리왕이라서 이렇게 리듬감도 좋답니다. 네, 계란. 오졌죠? 지렸죠? 그래요. 이제 노른자를 풀어줍니다. 잘 풀어주면, 아이 귀여워. 네, 저 노란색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이 귀여워. 근데 이거 뭔지 모르게 집중하게 된다 되게. 일단 들어갈 음식 재료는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자, 냄비에 멸치국물, 양파 넣고 센 불에서 끓어오르면 달걀물을 둘러가며 넣습니다. 자, 물이 끓어오르고 있는데 아까 이제 파송송하고 양파 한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투하. 자, 물이 끓으면 달걀물을 둘러가면서 넣으래요. 둘러가면서 넣으라는 건 이렇게 둥글게 하라는 거겠죠? 자, 넣어볼게요. 둘러가면서 넣었습니다. 맛있게 아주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거품이 많이 올라오니까 불을 조금 줄일게요. 3분 다 끓었어요. 좋아요. 이제 뭐야? 대파를 이제 넣는 거였는데 제가 아까 넣어버렸네요. 미안합니다. 아, 요리 왕도 이렇게 실수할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여튼 대파 넣었고요. 후춧가루와 소금을 넣고 30초간 또 끓인다고 하는데요. 후추는 일단 뿌리고 후추 약간, 소금도 후추 정도로만 뿌리면 되겠죠? 맛소금을 저는 이 정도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30초간 끓인대요. 30초 켜주세요. 아니 근데 핸드폰에 그 30초 안 돼요? 왜 이거를 입으로 세우고 계시지? 자, 여러분, 써니사이드업 공식 요리왕 신민철이 만든 <laughs> 계란탕이 완성됐습니다. 네, 오늘 써니사이드업에서는 아주 간단한 계란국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요리 초보분들, 요리왕 신민철이 하는 계란국 만드시는 거 잘 따라오셨나요? 잘 따라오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봐야겠죠?
군더더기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먹는데 되게 텁텁한 느낌도 없고, 아까 레시피북에 나와 있는 팁 있잖아요. 그 계란을 이렇게 살살 둘러서 치고, 그리고 두 번, 세 번 정도만 저어라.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국물이 막 뽀얗게 되지도 않고 그냥 맑은 계란 국물이 됐거든요. 그래서 먹으니까 굉장히 깔끔한 맛입니다. 근데 피디님 어떻게 알았어요? 나 어제 술 먹은 거? <laughs> 아, 난 계란국 한다길래 어제 나 술 먹은 거 이 사람이 어디서 봤나? 이 생각이 들었어.
아, 해장용으로 딱인가요?
네, 해장용으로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이거 끓이는데. 그러니까 술 드시고 다음날 속 달래실 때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전날 술을 먹었다 그러면 바로 고하세요, 여러분. 바로 고해요, 진짜. 갱고 속 다 풀립니다. 이 요리 왕님께서 생각할 때는 간을 잘 못 맞췄기 때문에 오늘은 별 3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산점을 줄 수 있는 요소가 있는데요. 제가 어제 술을 먹었기 때문에 술을 드신 다음날에 드신다고 하면 별 4개 드립니다. <laughs> 라면 끓여 드시는 것보다 이거 이렇게 한 그릇 딱 해 드시면 속 진짜 싹 내려갈 것 같아요. 훨씬 깔끔하고 뭔가 입이 텁텁한 것도 없을 것 같아요. 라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알싸하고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 든다고는 하는데 그게 속에 그렇게 좋지 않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맑은 국물, 이 계란국으로 드세요. 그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써니사이드업의 요리왕 신민. 네, 써니사이드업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희는 또 다음 화에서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아, 피디님.
네.
근데 오늘도 너무 간단한 요리 시킨 거 아니에요, 저한테? 아, 진짜 이제는 저 좀 어려운 요리도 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니, 보면 모르겠어요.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데, 아, 너무 과소평가하시네.
바로 가볼까요, 그러면?
바로 고해요? 뭐 하시려고요? 뭐? 예? 기대해도 되나요? 알겠습니다. 저도 기대하고 있을게요. 그리고 저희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분명히 기대할 만한 음식이길 저는 바라겠습니다. 아, 내가 두고 볼 거야. 얼마나 뭐 대단한 음식을 갖고 오는지. 물론 저는 완벽하게 해내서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
海賊王に俺はなる！